그거 다 피눈물 나는 예물이야. 어? 명성교회 성도들, 너희들이 그 명성교회 다니는 가난한 사람의 심정을 알아? 그 가난한 사람이 집에 가서 아침, 점심, 저녁 어떻게 밥 먹고 있는지 니 아냐 말이야. 어? 서울에도 판자촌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? 어? 대형차 삼천 씨씨, 사천 씨씨 된 차를 세대 내시 타고 말이야. 대통령보다 더하게 무전기로 가지고 담임 목사님 오십니다. 뭐 합니다. 뭐 합니다. 네가 이놈 자식아. 목사가 내가 그게 뭐하는 짓이야. 폐병쟁이가 시골 깡촌에서 그렇게 죽을 놈을 하나님께서 그래도 주의 종이라고 축복해서 그 서울의 큰 교회를 만들어주고 십만 대군을 주고 돈을 감당 못하게 부어주고, 어? 새벽기도부터 그 예배 드렸다고 말이야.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줬으면 마지막을 아름답게 해야지. 마지막을. 어?